한때 국내에서 에스피에이 브랜드 전성시대라 그래가지고 좀 저렴하게 많은 신발들을 출시하는 브랜드들이 우후죽순 생겨났었거든. 그게 아마 십 년 전이었던 것 같아. 근데 그때부터 지금까지 십 년 동안 살아남은 브랜드는 나는 슈펜밖에 기억나지 않더라고. 살아남은 데는 이유가 있다, 뭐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은 슈펜에서 연중 행사, 가장 큰 행사 중에 속하는 슈펜스타 세일 싹 들어갈 때, 야, 이 정도인데 세일을 또 해버린다고? 세상이 좋아져서 나 때는 막 그냥 가성비 신발 막 신어버리면은 컨버스 반스밖에 없었는데 이제는 다양한 디자인의 신발들이 가성비로 출시가 되고 있잖아. 코디 활용도에 좋은 영향을 끼치는 신발들 다여섯 개 정도 오늘 딱 찝어가지고 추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용산 아이파크몰. 그래서 이제 진또배기 제품들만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슈펜에서 가장 사기 좋고 당장 신을 수 있는 게 뭐냐면은 패딩 슈즈입니다. 내 기억에는 이 패딩 슈즈를 과거에는 만 원대에 판매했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 근데 지금은 가격이 이만 삼천구백 원이에요. 그때는 마케팅적으로 우리 요 정도까지 싸게 만들 수 있어를 보여주기 위해서 그렇게 판매를 했다면, 이제는 퀄리티를 어느 정도 챙겨서 원래 기존 고객들을 잡겠다라는 포부가 제대로 느껴지는 신발이에요. 이만 삼천구백 원 정도면은 치킨 하나 안 먹었다 셈 치고 이제 신발 하나 늘려버리는 거야. 이것도 맛을 봐야지. 형이 한번 찍먹해봐야지. 지금 담당자들이 있어서 말하기 좀 그런데 사이즈가 이백팔십까지밖에 안 나오는 거는 이건 좀, 예, 이건 좀 이제 아쉬운 부분이고요. 한번 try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 쿠션감이 생각보다 괜찮은데? 이게 신고 벗기 좋게 좀 밴딩으로 나오고 발에 감싸는 느낌이 있네. 이런 게 이만 삼천구백 원에 나왔다고 하더라도 기본적인 사양은 다 갖춰서 나온단 말이야. 미끄럼 방지 들어가고 여기 밴드 들어가가지고 신고 벗기 편하게 나오고 이거 뮬로도 신을 수 있게 나왔거든? 이 충전재가 나름 빵빵하게 들어가서 착용감도 괜찮은? 그리고 걸어놓을 때도 이렇게 걸어놓을 수 있고 감성도 어느 정도 이제 싹 가져가져 버리는 거야. 옛날에는 가성비에서 이런 거 기대 못했어요. 라떼는 이제 그때는 말이 안 되는데 이제는 이제 try and enjoy를 할 수 있다는 그런 세상에 살고 있다라는 얘기죠. 한번 들어와 보세요. 평상시에 사이즈 몇 신었죠?
칠십에서 팔십 정도 신는데 솔직히 말하세요.
지금 칠십 사이즈 신었는데 어때요?
사이즈는 딱 맞는 것 같고 아까 밴드 말씀해 주셨는데 확실히 신을 때 엄청 편하게 발이 들어가는 느낌이
어. 우리 정모가 입사한 지 얼마 안 됐어. 발이 좀 시려울 때가 되는데 어떻게 형이 슈펜 패딩 슈즈 하나 사줘?
대단히 감사합니다.
사실 내가 이런 에스피에이 브랜드를 구매할 때 가장 걱정하는 부분이 컬러감이에요. 이 컬러감이 예쁜 에스피에이 브랜드를 찾기가 쉽지가 않더라고. 근데 컬러를 존나 안정적인 컬러로만 갔어. 블랙, 그레이, 카키 해가지고 세 가지 컬러로만 딱 출시를 했으니까 지금 당장 신을 수 있는 맛으로 따뜻하게 출시를 해버렸다, 그런 신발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착장 어때요 지금? 근무할 때 또 이제 요지랄로 해가지고. 내가 이 어그들 보고 깜짝 놀랐거든? 이 슈펜이 남자들이 좋아하는 그런 포인트를 잘 아는 것 같아. 어그가 사실 나 같은 새끼들이 다 좋아하지, 대중으로 봤을 때는 저거 좀 여자 신발 같은데 라는 느낌이 있잖아. 그래서 남자들이 좀 남성적인 어그를 많이 찾고 있거든, 올해에 더. 그런 사람들은 이제 이런 스웨이드 퍼 클로그 이런 걸로 가주면 되지. 이건 한번 try 해볼까? 뮬 형태는 사이즈 좀 안 맞아도 try and enjoy 할 수 있잖아. 야, 야, 잠깐만, 이 안에 미끄럽다 정도의 수준의 부들부들함인데 이거? 슈펜이 좋은 게 로고 플레이를 하지 않는다는 게 가장 좋아. 잘 안 보이게 이렇게 넣어버리고, 겉에서 봤을 때는 이게 삼만 구천구백 원이라는 가격이 믿기 어려울 정도의 퀄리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제품들은 진짜 존나 휘뚜루마뚜루 신기에 좋은 것 같아. 뮬 형태로 그냥 아예 신고 벗기 편하게 나온 거니까 회사에서 삼선 슬리퍼 대신 신기에 너무 좋은 거 아닙니까? 그 십 대 친구들 삼선 슬리퍼 교복에다 신지 말고 이런 것도 이제 신으셔. 야 진짜 이것도 오만 오천구백 원이고 이 드라이빙 슈즈도 삼만 구천구백 원이거든? 이 드라이빙 슈즈는 운전할 때도 편하고 그만큼 착용감이 좋은 신발입니다. 격식을 어느 정도 갖춘 신발이지만 편하게 신을 수 있는 기능성 밑창으로 나온 이런 게 이제 드라이빙 슈즈라고 하는데 삼십 대 남자들이 신으면 굉장히 좋은 신발이고, 이거는 완전 딱 요즘에 유행하는 느낌의 신발이네. 내가 슈펜을 또 이렇게 추천하는 게 착용감에 신경을 정말 많이 쓰는 브랜드야. 왜냐면 이게 국내 소비자들은 비싼 데는 이유가 없지만 싼 데는 이유가 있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기도 하고, 비싼 거가 좀 불편해. 그거는 참을 수 있어도 싼 게 불편한 건 못 참거든. 이 새끼 이거 싸서 이런다 막 이런 얘기를 해버리니까 그런 얘기 안 듣고 싶어가지고 오솔라이트, 쿠션감, 복원력 이런 거 다 생각해서 나오는 브랜드거든. 그러니까 매장에 와가지고 편하게 신어보고 이제 마음에 드시는 거 구매하시는 게 정말 좋죠. 그래서 한 번쯤 가성비 신발을 찾고 있던 사람들이라면 경험해봐도 좋을 것이다. 에스피에이 브랜드 신발 버전. 근데 신발만 끝나지 않고 또 가방이나 머플러, 모자 이런 것도 있기는 해요. 아무래도 신발 에스피에이 브랜드로 시작하다 보니까 신발에 관련된 이런 양말 같은 것들도 구천구백 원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고, 그리고 소품 같은 거, 이런 머플러, 이 부피감이랑 이런 게 상당하거든요. 그리고 로고가 어디에도 드러나지 않아. 이런 데도 보면 로고가 아니라 그냥 이 심볼. 또 패딩 머플러가 부담스러운 사람들은 이런 거. 딱 슈펜에서는 액세서리로 이렇게 싹 이제 돌파구 마련해가지고 신발 외 부분에서도 이제 매출을 일으켜버리고 있습니다. 이런 꽈배기. 원단 되게 부드럽고 좋은데? 이것도 이만 삼천구백 원이에요. 그러니까 한 십만 원 정도 사용하면은 신발 두 켤레 이런 액세서리 하나까지 가져갈 수 있는 가격대로 전개를 하고 있다 보니까 가성비를 좋아하는데 착용감도 좋아야 되고 어느 정도 트렌드도 맞춰야 된다라고 하는 좀 욕심쟁이들은 이제 슈펜 매장 한번 둘러보면 나쁘지가 않아요. 이게 이만 삼천구백 원이면은 거의 기프티콘 교촌치킨이거든요. 생일 때 교촌치킨 보내는 것보다 좀 실용적으로 기억에 남게, 아 이 선물 그 사람이 줬구나 이렇게 따뜻하게 널 기억할 수 있게 이 정도로 이제 마무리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이런 제품들이 또 커플용으로 좋아. 야. 그리고 슈펜에서 가장 잘 나가는 제품이 뭔지 알아요?
오에이엠?
아니야, 아쉽게도 오에이엠이 잘 나가긴 해. 하지만 오랫동안 오에이엠 콜라보 전부터 이제 계속 슈펜에서 잘 나가는 품목이 있습니다. It's 독일군.
독일군이.
응. 슈펜에서 가장 잘 나가는 신발, 독일군 스니커즈입니다. 내가 슈펜의 독일군의 시초 제품부터 신어봤던 사람으로서 이 제품의 광택감이라든지 원단 선택, 가죽의 질감 너무 많이 좋아졌습니다. 그리고 지금 하나 신고 있는데 착용감도 너무 좋아졌어. 그리고 컬러감도 거의 뭐 미뛰었다라는 거.
이게 무신사의 평점도 엄청 높고 후기도 정말 많아. 오천 개 이상이 쌓였거든? 실제로 보니까 많이 판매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이 들어버립니다. 핑크 컬러랑 화이트 컬러, 요거는 또 이제 키높이까지 생각해서 사 점 오 센티미터로 조져버린 제품이야. 이거 자체도 이제 키높이가 어느 정도 있긴 해요. 독일군이 단점이 굽이 없다라는 게 가장 큰 단점이었는데 그런 것들을 기본적으로 해결했지만 조금 더 니즈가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사 점 오 센티미터까지 늘려버렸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가격. 슈페스타 할인해가지고 이십오 일까지 오만 삼천구백 원에 판매하고 있는데 오만 원대 이 정도 가죽 퀄리티의 느낌, 착용감은 이제 또 이제 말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제 한번 try and enjoy 해주시면 좋을 것 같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이야기하고 싶은 거, 이게 몇 년 동안 소비자들 피드백 받아가면서 디벨롭을 한 제품이잖아. 예전 제품은 이런 꽉끈도 안 됐었거든? 이렇게 꽉끈까지 돼버려. 이 감성까지 챙겨버리니까 다양한 디자인의 신발을 여러 가지 두고 싶은 사람들한테는 정말 좋은 선택지가 아닐까. 사실 슈펜 오에이엠 팩토리가 가장 잘 팔리길 바랬는데요. 깡패는 이길 수가 없네. 근데 이것도 좀 취향이 있는 남자들이 신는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가 있잖아. 그래서 조금 더 심플한 거 한번 더 보러 가보자. 옷 차리는 사람들의 특징이 신발 몇 개씩 가지고 있으면서 이런 기본 신발도 다 하나씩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활용도가 정말 좋은 제품들. 그러니까 슈펜이 삼박자를 맞추고 있어. 착용감, 가격, 활용도. 요거 세 개 만족하면 브랜딩이고 뭐고 그냥 기본으로 전투용으로 막 신는 신발로 구매하기에 정말 좋은 조건이란 말이야. 이거를 그대로 신어도 좋지만 내가 지난번에 맥심 커피로 이거 aging 싹 매기는 거 영상 올렸었거든, 쇼츠로. 그거 확인해가지고 이거 돌려가지고 신어도 너무 예쁠 것 같은데? 컬러도 여러 가지 벌리지 않고 딱 black and white 두 가지로 나왔는데 이 화이트는 키높이 버전도 있다 그러니까 하나쯤 만족하면 구매하면 될 것 같아. 요거는 삼 센티미터, 요거는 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굽으로 신을 수 있고 기본적으로 키높이를 굉장히 많이 신경 쓰고 있다. 한 가지 디자인적으로 아쉬운 부분이 있다면은 이 outsole이 오프화이트 색깔로 나왔으면 어땠을까? 아이보리 빛깔 살짝 돌았으면 어땠을까? 하지만 그 대중적으로 극강의 활용도를 추구하는 슈펜에서는 그게 쉽지가 않아요. 이 신발의 쉐입이 여기 앞코 부분이 존나 낮거든? 이 라인 하나로 되게 엣지 있고 스타일리시한 느낌을 줄 수 있는 것 같아. 신발 쉐입이 섹시하긴 하다. 키높이를 감안했을 때 이 정도면은 정말 베스트의 디자인, 실루엣, 밸런스로 나온 제품이다. 그리고 이 제품뿐만 아니라 또 추천해주고 싶은 게 이런 제품들, 이런 기본 신발들도 나는 정말 예쁜 것 같아. 몇몇 의류를 주력으로 하는 에스피에이 브랜드에서도 이런 신발들 나와가지고 대란이 일어났던 적이 있거든? 요것도 이제 삼만 구천구백 원이야. 야, 이 가격에 이 정도 퀄리티? 야, 이거 브랜드 로고만 안 들어가지 이거는 씨, 말이 안 되는 가격 아니야, 솔직히 말해서. 중국에서 이제 대량으로 생산을 해버리니까 가능한 가격대라고 볼 수가 있고요. 신발 여러 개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하나쯤 들여도 괜찮은 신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대망의 하이라이트 슈펜 오에이엠 팩토리 제품 보러 가자! 마지막은 슈펜 오에이엠 팩토리 제품입니다. 요거 첼시 부츠, 내가 처음에 발매했을 때 섹시한 쉐입을 가장 우선순위에 잡고 신고 벗기 불편한 걸 감안하더라도 신었을 때 섹시한 쉐입이 좋겠다라고 해가지고 출시를 했었습니다. 근데 내가 신다 보니까 좀 불편한 거야. 그래갖고 요거 지퍼도 하나 달았어요. 이런 피드백을 받아들여가지고 다양한 버전으로 출시를 했고 소가죽으로 섹시한 쉐입으로 나온 제품인데 이런 것들도 뭐 그냥 스테디 아이템, 이제는 핏더사이즈를 모르는 사람들도 이 제품을 막 구매를 해버리니까 이런 것들을 이제 한번 try and enjoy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이 웰트가 섹시하게 빠지게 하고 그 다음에 첼시 부츠의 생명, 이 라인, 이 라인은 굉장히 밸런스 있게 섹시하게 나와서 이름이 세쿠시 부츠다. 여기 지금 없긴 한데 아이보리 컬러도 있으니까 마음에 드시는 거 가시면 되고요. 이번에 출시했던 슈펜 오에이엠 팩토리 데저트 부츠, 요게 완전 트렌디한 쉐입과 컬러감으로 나온 제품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덕 쉐입이라고 해가지고 오리발처럼 뭉툭하게 이 라스트 개발하는 것도 꽤나 오래 걸렸고 지금 사실 이 제품은 품절이에요. 내가 생각했을 때는 이런 제품들이 조금 더 많이 판매될 줄 알았거든. 이게 범용성이 좋기는 해. 근데 요게 많이 판매가 됐더라고. 지금 이 두 종류가 품절이야. 영상이 올라갈 때 시기에 맞춰서 재입고가 될 예정이니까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try and enjoy 하시면 되고요. 이 크라페솔 느낌이 나는 창을 사용해가지고 착용감도 좋고 디자인적으로도 안정감 있는 톤으로 싹 나와버린 제품이에요. 코디 활용도도 좋고 겨울에는 또 부츠 워커만한 게 없고 또 이런 부츠 워커 트렌드가 오고 있다 보니까 아다리가 잘 맞잖아. 이럴 때 이제 지갑 열어가지고 키드 스플래시. 그리고 내가 슈펜 지금 매장 촬영하면서 느낀 게 나는 가성비 신발이어서 어린 친구들이 많이 쇼핑을 할 줄 알았는데 어른들도 엄청 많이 와. 이런 기능화 트렌드, 내가 조만간 이천이십사 년도에 뜨는 트렌드, 신발 트렌드 해가지고 영상을 올릴 예정인데 거기 안에 이런 기능화도 있거든. 이런 것들도 이미 생산 체계를 갖춰서 출시를 하고 있다. 상당히 가볍고 사실 디자인적으로는 뭐 호불호가 갈릴 수가 있으나 편한 거 좋아하는 어르신분들이나 야외 활동도 많이 하고 막 신기 좋아하는 십 대 십 대 친구들이 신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 그리고 요즘에 또 저출산이긴 하지만 애기들이 내일 되면 커버리고 내일 모레 이 센티미터 커버리고 막 이래버리잖아, 체감상. 그런 애기들이 신는 신발로도 나쁘지가 않아, 슈펜 신발들이. 왜냐면은 에스피에이 브랜드로 저렴하게 나오다 보니까 그냥 계속 갈아치우면서 신을 수가 있는 거야. 뭐 그런 부분에서 슈펜이 장점이 되게 많은 브랜드이다. 한 가지 아쉬운 건 뭐 브랜딩이랄 거는 사실은 없죠. 하지만 그 브랜딩, 코디에서 브랜딩을 채울 때는 다른 브랜드를 활용하고 기본 아이템들을 슈펜에서 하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어요. 으띠! 오늘 이렇게 용산 아이파크몰 슈펜 매장 둘러봤는데 지금 사실 영상 시간 관계상 소개 못한 제품들도 굉장히 많아. 룸 슬리퍼도 예쁜데 그런 것도 소개를 못했죠. 그리고 벨트, 기본 신발들 정말 많거든. 내가 느꼈을 때 제품들을 싹 둘러보니까 이 슈펜 신발들을 간지나려고 신는다라기보다는 간지나는 아이템 옆에 묻어가지고 기본 아이템으로 활용하기 좋은 제품들이 정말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활용하면 더할 나위 없이 좋지 않나. 너네들 그 뭐 치킨 하나 성의 없이 뜩뜩 보내지 말고요. 여기서 이제 그 정도 가격에 선물 싹 집어가지고 주면은 또 좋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try and enjoy를 하셔. 네, 이만 갈게요. 짜잔.